안전을 잘 지켜주셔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가수를 내년 3회 상사 축제에도 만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기다렸던 시간입니다. 저는 이분을 소개하면서 제가 좀 생방송 때문에 먼저 가면서 우리 나상도 씨가 이제 또 멋지게 박서진 씨를 또 소개해 드릴 텐데, 이분은 사람이 스타가 되면은 좀 바뀌어요. 뭐 인성도 바뀌고 좀 이렇게 예의 범절도 없어지고 그런데 이 친구는 신인 때도 그렇고 탑 스타가 돼서도 늘 한결같이 착해요. 얼마나 인성이 바르고 착한지. 그래서 연예인들이 착한 가수 하면 바로 이 친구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의리가 얼마나 좋냐면 저희 어머니가 한 달 전에 갑자기 세상을 떠나셨어요. 근데 그 바쁜 이분께서 오셔서 오랜 시간 동안 우리 어머니 좋은 곳 갈 수 있도록 또 조문해 주셔서 그 정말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물론 박강수 구청장님께서도 오셔서 저 홍보대사라고 또 자리를 또 이렇게 빛내주셔서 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렸는데, 자, 이렇게 의리가 있고 그리고 착하고 성실하고 미소천사입니다. 웃는 게 너무 해맑고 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들어준 가수입니다. 여러분들이 키워준 가수입니다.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효도밥상이라는 이 노래를 또 마포구민들이 효자 될 수 있도록, 마포구민들이 모시는 어르신들을 잘 모실 수 있도록, 효도할 수 있도록 만든 효도밥상이라는 노래를 또 부른 가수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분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수 미소천사 나상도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그대 사랑이 나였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내 사랑의 보금자리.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다 같이 박수! 그대 사랑이 나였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내 사랑의 보금자리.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당신만 있으면 돼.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죠? 우리 마포 구민들이 만들어주신 가수 미소천사 나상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참 저는 운이 좋은 남자인 것 같습니다. 이 상사 축제에 왔는데 제가 사실 한 2, 3일 전에 운동을 하다가 이 등에 담이 와가지고 제가 요쪽으로 고개를 잘 못 돌려요. 근데 요쪽에 객석이 없네요. 요쪽만 돌아가거든요.
이쪽은 잘 돌아갑니다. 여기가 잘 안 돌아가는데 참 무대 환경이 이렇게 좋을 수가 없다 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오늘 정말 많은 곡들 준비했으니까 한 곡 한 곡 끝날 때마다 큰 박수와 함성 질러주시면 제가 오늘 끝까지 우리 서진이가 올 때까지 열심히 노래하고 가겠습니다. 다음 곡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곡입니다. 옹이라는 곡 들려드리고 계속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